엔도 슈샤크의 침묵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엔도 슈샤크는 2차 대전 때 일본의 드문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양 귀신, 적국의 신을 섬기는 이렇게 일본에서 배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꿈꾸었습니다. 전쟁만 끝나면 기독교 국가로 가겠다고, 그곳에는 배척이 없을 것이라고. 그래서 네덜란드로 갔는데 그곳에서 역시 적대국 일본 사람, 동양인이라고 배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것이 완전히 허상이라고 하는 절망 가운데 돌아오는 길에 팔레스타인을 들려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쫓으면서 예수님의 생애가 전부 배척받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쓴 것입니다. 이 작품은 17세기 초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기독교를 박해하는 박해 정책으로 바꿉니다. 이때 포르투갈 예수회의 주교인 그 페레이라 주교가 배교를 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포르투갈 예수의 젊은 신부들은 피가 끓습니다. 명예를 회복하겠다고 33년 그들의 로망이 되었던 페레이라가 배교한 그 명예를 회복하겠다고 줄지어 자원해서 일본으로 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중에 하나가 세바스찬 로드리고였습니다. 그는 일본으로 오면서 성인전에서 본 순교, 그 영광의 빛이 비치고 천사의 나팔이 울려 퍼지고 그런 것을 꿈꾸며 왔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입국을 도왔던 두 신도가 잡혀서 순교를 하게 됩니다. 썰물 때 그들을 목만 남겨두고 그 바다에 심습니다. 그래서 밀물 때 물이 들어오면서 순교하는 것인데 그들이 죽은 자리에 아무런 변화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바다에는 계속 비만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어째서 침묵하는가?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 있는가? 이렇게 합니다. 결국 자신도 자기가 가장 믿었던 신도에 의해서 밀고로 잡혀서 그 악명 높은 구멍 매달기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잡혀온 일본 신도들을 전부 깃뒤에 작은 구멍을 뚫고 거꾸로 매달아 놓는 것입니다. 이게 그렇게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음소리들에 밤 잠을 자지 못합니다. 그때 그 페레이라 주교가 나타나서 저들의 고통을 너는 왜 그냥 보고 있는가? 너 자신이 더 중요한가? 아니, 너 자신의 구원이 더 중요한 것인가? 아니, 교회를 배반하는 일이 두려운 것인가? 교회의 오점이 나처럼 오점이 되는 것이 두려운 것인가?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여기 계신다면 어떻게 저들의 고통을 그대로 보고 있겠는가? 라고 이렇게 저를 설득합니다. 결국 로드리고는 그 배교합니다. 예수의 초상을 밟고 지나가게 됩니다. 슈샤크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전생애를 통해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한 것, 가장 맑고 깨끗하다고 생각했던 인간의 이상과 꿈이 담겨진 것을 밟는 것이다.
그때 그 주님께서 그 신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밟아라, 밟아도 좋다. 나는 배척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배척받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너희들의 아픔을 품기 위해서 왔다. 나를 밟아라. 이렇게 해서 신부가 성화에 발을 올려놓았을 때 동이 트고 닭이 멀리서 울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삶의 근원적인 두려움이 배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를 품으셨습니다. 아무도 배척하지 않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그런데 우리는 이 기독교는 다시 한번 배척의 종교가 되어 있습니다. 이 로드리고는 그렇게 합니다. 나는 배교했습니다. 분명 배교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배교한 것이 아님을 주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내가 구멍 매달기가 두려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농민들의 고통이 너무나 보고 있을 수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이전에 나는 성직자들이 교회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이 나의 주님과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배척받았습니다. 배척받음으로 배척받는 자의 아픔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기독교는 권세를 움켜쥐고 배척자가 되어 있습니다. 판단과 정죄의 칼을 가지고 휘두르며 가장 많은 피를 흘린 배척의 종교, 이데올로기의 집단에 대해서 우리와 동의하지 않는 자는 무자비한 이러한 종교가 되고 말았습니다.